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 또 오미 특대 먹갈치를 경매 받았습니다. 중대 먹갈치 경매 받았습니다. 백사십 미 파조기 경매 받았습니다. 오랜만에 참조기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. 백육십 미 정품 경매 받았습니다. 삼십 미 병어 경매 받았습니다. 사이즈 좋고요. 물 좋습니다. 민어 횟감 경매 받았습니다. 이 사이즈는 한 팔 킬로그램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십삼 킬로그램대도 민어 횟감 경매 받았습니다. 오늘 통치 물량이 많이 나와서 십오 미 통치도 경매 받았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좀 이따 가격 알려드릴 건데요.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은 유자망 배에서 이렇게 오미 특대 먹갈치가 많이 잡혀온 상태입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화면상 뭐 어마어마하게 먹갈치를 잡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이 배에서, 어, 오미 특대 먹갈치를 경매받았고요. 이쪽 라인에서 중대 먹갈치도 경매받았습니다. 먹갈치는 언제나 맛있고요. 손자, 손녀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이즈 중에 하나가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사이즈 좋고 물도 굉장히 싱싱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먹갈치 문의가 굉장히 많았는데요. 오랜만에 이렇게 유자망 배에서 이렇게 물량을 많이 잡아온 거 알 수 있습니다. 이쪽 라인에서 저희가, 어, 중대 먹갈치를 경매받았고요. 이렇게 먹갈치 모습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. 계속적으로 목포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. 굉장히 많이 잡아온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. 어, 마리당 거의 팔백 그램 정도 되고요. 갈치가 많이 자랐기 때문에, 어, 겨울보다는 사이즈가 좀 더 커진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목포 생물 참조기를 잡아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유자망 배 여섯 척에서 천 상자 이상이 입항이 됐는데요. 그만큼 오늘 그래도, 어, 기존보다, 어, 목포 생물 참조기를 잡아왔습니다. 계속적으로 참조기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. 우리나라 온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참조기입니다. 그리고 오늘 특히 물량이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가, 어, 생물 통치입니다. 이렇게 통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잡아온 거 알 수 있습니다. 저희도 오늘 통치 문-, 문의가 많았는데요. 그래도 이 배보다는 좀 더 가운데 쪽에서 저희가 신선도가 뛰어난 것 같아서 이쪽 배에서 저희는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. 십오 미짜리도 경매를 받았고요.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저렴합니다. 어, 그만큼 통치는 어떻게 드시냐고 계속 문의 드-, 주시는데요. 통치 같은 경우 손질을 해서 살짝 네다섯 시간 정도 말린 다음에 살짝, 어, 구워서 드시면 너무나 맛있는 밥 반찬이 됩니다. 그만큼 통치를 아시는 분들은 담백파, 담백함 때문에 굉장히 선호가 많은, 어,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. 이쪽 라인에서 저희가 민어를 경매를 받았고요. 삼 킬로그램대랑 팔 킬로그램대 이상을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. 여기 보시면 생물 삼치의 모습이 보이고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횟감으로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, 민어는 지금이 가장 저렴할 때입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초복이 되면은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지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, 계속적으로 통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정말 오늘 통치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잡혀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물량이 작, 많이 많았기 때문에, 어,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. 오늘 안강망 배에서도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는데요. 어, 안강망 배가 가격이 좀 많이 높은 편이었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조금은 쌀쌀하기 때문에요. 감기 조심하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